네, 안녕하십니까. SC풋살. 자, 오랜만에 나왔죠. 스페인 갔다가 복귀한 장한솔 캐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팀 보성 대 팀 현종. 네, 가장 큰 형님 두 명의 이제 대결이고요. 이번 대결은 특이하게 각자 주장이 멤버까지 모두 선별을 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멤버를 찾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뭉창 같은 거죠. 그리고 해설에는 이준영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직도 아직 안 망했군요, 이 방송이.
네. 예. 아, 그렇죠. 예. 아, 요번에 결혼하고 나서 꾸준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진짜요?
말씀드리는 순간 이현종 선수 방금 경기 한번 쉬더니 오, 강력한 중거리 슈팅 그대로 꽂혔어요. 네. 마치 이제 이준영 선수의 근황 따위는 관심 없다는 듯이 <laughs> 슈팅을 그냥 꽂아버렸어요. 네, 이렇게 비조끼 팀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너무 힘들다.
네. <laughs> 네, 보성.
<laughs>
자, 김보성 선수는 지금 허리가 좀 이제 아픈다고 이제 통증을 호소하면서 복대를 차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와는 약간 다른 이제 좀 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용병분들이 상당히 잘합니다. 그래서 이번 판은 주로 용병분들이 주 요소 요소에서 좀 풀어나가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좋아요, 방금. 좋아요. 마르세유까지. 그리고 나서 방금은 완벽했는데 마지막에 약간 슈팅인지 패스인지 헷갈리는 마무리가 좀 나오면서 좀 아쉬운 모습. 좋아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 저 선수 좋아요. 오, 마무리해내면서 이 팀은 내가 구한다. 오, 너무 좋아요. 자, 3번 리 선수. 경기는 다시 1대1로 원상 복구됩니다. 하지만 지금 조끼 팀보다 비조끼 팀이 기세가 올랐어요. 자, 이현종. 다시 한번 이현종. 자, 이현종. 이번 경기에는 이현종 선수의 현종 팀은 직선적인 움직임보다 횡적인 움직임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나왔고요. 그에 비해 오! 크로스 좋았는데, 네, 그리고 그에 비해 이제 비조끼 팀, 보성 팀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난 선수를 믿겠다라는 마인드거든요. 아, 롱패스 좋았는데, 좋아요. 압박 좋아요. 하지만 와, 이거를 패스로 전환을 해서 지금 공격만 셋이죠? 공격만 셋이죠? 아, 요셉 선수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2대1로 경기 템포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지금 경기가 3분인데 3골째 터지고 있습니다. 분당 한 골이 터지고 있어요. 김기태, 박세훈. 오늘 하루 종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박세훈. 2대1 받고 박세훈, 박세훈! 아, 그러나 지금 조끼팀은 박세훈 선수의 직선적인 이 스프린트에 대해서 두 명의 수비가 협력 수비를 하는 것으로 잘 막아내고 있고요. 자, 초딩. 초딩도 지난 경기에 발목을 살짝 이제 부상을 당하면서 지금 좀 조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박세훈. 하지만 박세훈 뒤로 빼겠죠? 그렇죠. 자, 주경현 선수. 박세훈. 하지만 박세훈 이겨냈어요. 돌과 같죠, 저 몸은. 이거를 굳이 패스를 하면서 김기태를 믿었지만 살렸나요? 하지만 다시 공 하면서 아웃으로 플레이됩니다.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박세훈 2대2로 따라갑니다. 네, 결국에는 분당 한 골씩 터지고 있어요. 게임스코어 2대2 다시 한번 동점이 됩니다. 지금 조끼팀의 움직임을 보시면 약간 콜이 없어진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자, 이현정 선수. 이게 패스가 좋으니까 그렇죠. 방금도 이현정 선수 한 바퀴 돌아서 횡적인 움직임 공간 만들어주고 두 명 사이를 벗겨내면서 이렇게 되면 공격이 좀 여유가 있어지죠. 하지만 박세훈 선수 막아내면서 다시 한번 조끼팀 크로스. 아, 그러다 오, 위험했어요. 방금은 부상을 당할 수도 있었던 좀 위험한 장면이었고요. 좋아요. 비조끼. 좋아요. 보성팀. 자, 초딩 공 받고 초딩 다시 한번 김기태. 김기태. 아, 그러나 김기태 선수 트래핑이 너무 안 좋았죠? 밀어주고 기라드 다시 중간으로 왔지만 하지만 수비 복귀가 빨라요. 초딩. 자, 초딩 천천히 공 끌고 간 초딩. 김기태를 받고 김기태 돌아 나오면서 밟아주나요? 아, 그러나 너무 티가 나게 밟았어요. 아, 좋아요. 수비 좋아요. 방금은 리 선수 발에 안 맞았으면 공이 연결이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박세훈? 이런 패스미스는 좋지 않죠? 박세훈 다시 중앙으로 가고 앞에 초딩도 있어요. 초딩 있는데 왜 안 줬죠? 하지만 일단 어거지로 살려내면서 마무리. 그렇죠. 이렇게 해서 보성팀이 앞서 나갑니다.
좋아요. 보성팀이 지금 3대2로 역전을 했고 지금 현종팀은 점점 지쳐가는 모습입니다. 강준하 골키퍼를 보면서 약간 뽀송뽀송해 보이는 모습이죠. 강준하? 공 살리나요? 강준하? 하지만 약간 현종팀에서 승리 요정과 같은 키 플레이어는 강준환 선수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다녔었거든요. 현종 선수가. 그래서 이제 강준환 선수가 필드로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볼만할 것 같은데, 하지만 박세훈 반대 초딩 있고, 그렇죠. 패스 좋았어요. 와, 깔끔하게 초딩 선수 골키퍼 키를 살짝 넘길 듯 말 듯한 칩슛. 아, 칩슛으로 깔끔하게 골 넣고 4대2로 앞서갑니다. 지금 보성팀이 상당히 지금 조직력도 맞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요셉. 가볍죠? 강준환. 다시 한번 밀어 넣어주었지만 이 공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서 아쉬운 모습 보여줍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주 좋게 <laughs> 나왔어요. 처음에는 쪼끼팀이 맨날 이겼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역전하고 있네요.
아, 그렇죠. 네, 역전을 하고 있다. 아주 당연한 말을 당연하지 않듯이 말하는 모습 잘 봤고요. 바로 강준환. 오, 뒤로 공 돌리면서 강준환 선수가 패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오, 공 잘 빼냈고 기라드. 반대 강준환도 있고 중거리도 되고. 하지만 김보성, 아, 좋아요. 요섭 선수 힐찹으로 공 살려냈지만 이렇게 되면 공격이 셋! 이거는 그냥 마무리하겠죠? 아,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5대2입니다. 지금 현종팀 무너지고 있어요.
공격 가면은 체력이 안 돼서 내려오질 않네요. 네.
아, 그렇죠. 체력이 돼서 내려오질 않고, 그렇다면 이제 안 올라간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정신 팔려서 뭐에 홀린 듯 공을 따라가고 있어요.
네.
지금 현종팀 역습에 흔들리는 모습이죠.
다음 쉬는 시간에 많이 쉬겠다고 예상 가네요.
아, 하지만 우리는 쉬는 시간이 3분에서 4분 정도로 좀 짧게 이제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종팀의 다음 경기도 그러면 약간 몰락이 예상되는 건가요? 체력 회복이 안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회복이 안 돼요. 다들 이제 곧 있으면은 <laughs> 이제 마음이라서 <laughs> 회복 자체가 안 돼요.
좋아요. 하지만 박세훈 다시 한번 공 빼내고, 여유 있어요. 김기태. 이 팀은 지금 보시면 이제 상대 공격수를 패스 플레이로 좀 빼내고, 그리고 나서 좀 애매하다 싶으면 다시 한번 뒤로 돌고, 이런 모습들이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확실히 조끼팀보다는 체력을 좀 덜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준환 잘 뺏었지만 여유있게 처리하는 김보성. 이런 논스톱 패스들이 굳이 급할 필요 없거든요. 5대3이라? 아, 5대2라? 3점 차거든요. 아, 계속 둘이서 패스 연습하고 있다가 롱패스 한번.
오,
이현종. 이현종 선수 중거리 슛을 때렸어요. 근데 김기태 선수 그걸 또 발로 받아냅니다. 좋아요. 김보성 주고. 아, 그러나 받지 못하면서 잘라내겠죠? 그렇죠. 좋아요. 3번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경기가 살아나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랑 같은 리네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이씨죠, 이씨.
네,
왕족 출신 아닌가요, 이씨면?
맞습니다. 제가 여담으로는 제 윗열이 페이커 이상혁.
아, 황제의 핏줄을 가지고 있다.
<laughs> 저랑 같은 학렬을 구마유시.
그렇죠.
<laughs>
아, 황제와 황태자의 모든 핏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핸드폰도 SKT 쓰시나요, 그러면?
SKT 해킹의 주범.
아, 요번에 좀 당하셨겠군요.
<laughs> 네, 제 정보는 다 중국에 있습니다.
아, 근데 뭐 이번이 아니어도 이미 가 있었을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예, 그렇죠.
<laughs>
다시 한번 말라냈지만, 이렇게 되면 또 열립니다. 과감하게 중거리 때려봤고, 좋아요. 아, 패스 퀄리티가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살짝 나오고 있죠. 이현종 중거리. 아, 이현종 선수답지 않은 슈팅이 나왔어요. 사실 저 선수가 어저께 막걸리를 좀 많이 과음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축구공이 너무 무겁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아,
오! 말씀드리는 순간 이현종 선수, 내 팀은 내가 구한다?
뭐야? 무슨 소리죠? <laughs>
아, 비행기가 날아가는 소린가요? 여기 근처에 또 이제 비행장이 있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공 다시 빼내면서, 좋아요. 여기서 마무리한다면, 아, 박세훈 막아내면서, 공 살았어요. 공 살았어요. 하지만 공 빼내는 보성팀. 보성 다시 한번 중요한 찬스에서 공 빼냅니다. 아, 요셉 선수 공 지켜내면서
어,
여기서 한 골을 넣는다면 살짝 희망이 있을지도. 김기태, 김기태, 김기태!
어,
아, 막아냈어요.
아, 한번 쉬니까 좋군요.
아, 그렇죠.
<laughs>
휴식은 참 중요한 겁니다.
하나 먹어야 돼.
강준환 다시 한번 막공할게요. 아, 이렇게 5대3으로 보성팀 승리합니다.
질 뻔했네.